<laughs> 몇 초 한 거였니?
사십 초.
두 개 넣었으면 사십 초가 더 해야지. 오늘의 아침, 조명 때문에 저녁 같아. 맞점이요. 점심은 춘권튀김 샐러드랑 하루견과 소스는 랜치예요. 아, 배가 너무 안 고파서 단백질은 일단 패스입니다. 그런가? 응, 차가워.
표시된 도서를 반납하시려면 반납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것도 맛있겠다. 따옴. 납작복숭아 맛이래. 음. 아이고야.
아점이 완성됐습니다. 오늘 제가 밤 늦게까지 야근을 해야 돼서 일부러 아점 일찍 먹고 PT 갔다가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든든하게 먹으려고 야채도 듬뿍듬뿍 넣었어요. 이거 탄단지 닭가슴살이고 일부러 뭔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깻잎 맛으로 골랐어요. 이게 인공적인 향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깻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감칠맛이 좋아요. 음흠. 그러네. 뭐 할 거야? 그럴 것 같았어. <laughs> 나는 단백질. 샐러드 덮밥은 안 먹겠어. 저는 큐브 스테이크 덮밥 했고 언니는 양대창 덮밥 했어요.
맛있겠죠?
근데 엄청 작아요. <laughs>
이렇게 보여줘야지.
어? 나 쌀밥 진짜 오랜만이야. 계속 현미밥만 먹다가.
그치.
어? 대박. 어머, 어머. 아싸, 뼈.
이거 두 개 먹을 거야?
하나하나 할까? 할래? 이거 먹고 싶어, 근데 언니는?
응.
이게 딸기 맛이랑 복숭아 맛이 있대. 아니, 딸기?
그래서
그래.
음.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아. 퇴근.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음.
빨리 먹어. 아홉 시 출발이야.
오늘은 냉장실에 넣어놨던 닭가슴살이랑 숭늉이랑 계란 후라이만 먹을 거예요.
오늘의 점심은 소시지 샐러드랑 아까 산 허닭. 잘 먹겠습니다.
근데 어제 좀 짜증났던 게 이무진이 나왔거든?
응.
진짜 그다음에 파드였어.
응.
근데 김기태가 어쨌든 서미가 일 승을 하잖아. 축사 한마디 해달랬더니 은광이 노래 부르고 김기태도 노래 불러줬고.
음. 나 하고 싶은 거? 음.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저녁은 멕시칸 랩 샌드위치 시켰어요. 오늘 업로드 날이어서 영상 한번 체크하는데 이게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샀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숭늉이랑 호박볶음, 계란 후라이랑 오랜만에 양념치킨 닭가슴살 이렇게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근데 식단 빡세게 하는 거 아니니까 꼭 사 먹어봐. 진짜 맛있어. 어제 이거 숯불갈비 맛으로 볶음밥 해 먹었거든? 개존맛.
그것도 맛있어?
응. 오예. 마지막으로 공유해드리는 식사예요.
오빠가
응. 응. 우삼겹 메밀면 샐러드고 소스는 오리엔탈이에요. 오, 햄? 맛있게 먹어. 이건 근데 오리엔탈이랑 참깨 섞은 것 같아. 맛있어. 고기 하나 먹을래?
오늘 석식으로는 원래 이게 나오는 건데 저는 타코야키랑 바나나만 받고 이거 점심에 받아놓은 닭강정 샐러드 이거 먹을 거예요. 엄청 딱딱해졌다. 맛있게 드셔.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음.